총기 제작 시뮬레이터 프롤로그입니다. 재밌을 것 같다라는 추천을 받아서 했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컴퓨터로 총기 제작 계약을 검색할 수 있음. 다시 컴퓨터로 총기 제작 계약을 검색할 수 있음. 오케이. 오, 야, 총 종류. 오, 야, AKM. 야, 이거 샷건? 야, 샷건 씨, 못 참지. 해야 할 일, 재구성, 수리, 현장에 가져가. 아, 혹시 주문 들어온 건가? 주문 들어온 거네? 목공을 원해요. 오, 뭐야? 오, 미쳤다. 개 멋있어. 자, 총 분해, 와, 쉣! 분해 완료. 자, 됐습니다. 이렇게 하고 요거를 이 모양대로 썰어버릴 거예요. 여러분들 이 정도 손 대야지 이런 거 만드는 걸로 먹고 산다고요. 이 개 그지 같은 카메라 절로 안 가? 제가 이거 확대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휠이 망가져서요. 지금 확대한 겁니다. 반대로 가지. 자, 통편집 예약 조립 완료! 자, 마무리 작업 들어갑시다. 자, 이걸로다가 이제 한번 쏴볼 거예요. 총 한번 쏘러 가볼까? 솔직히 리볼버 진짜 낭만이 있잖아. 솔직히 얘 리볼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. 맞는 사람이 싫어하겠지. 어디에 해야 되냐? 아, 이 카메라 진짜 짜증나네. 아니, 카메라야, 저기 보라고. 아니! 아니, 나 휠 망가졌다고. 너 자꾸 이러면 안 돼. 아! 뭐야, 이거 총 디자인 뭔가 심플하고 괜찮은데? 야, 이대로 팔자. 드디어 한번 내가 만든 이 멋진 작품을 한번 쏘러 가볼까? You what? 야, 반동 잡기 힘들다. 아, 크레딧 나왔습니다. 오, 그럴싸합니다. 지금까지 건스미스 시뮬레이터 프롤로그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